할렐루야. 네, 오늘도 기쁜 주일 드림업 온라인 예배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는 지난주 예배 때 드림업 온라인 예배 이벤트 세 번째 시간 우리 성경 퀴즈 대회가 있었는데요. 정말로 많은 친구들이 참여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전도사님 개인적으로는 우리 친구들의 열정을 확인하는 시간을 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께 먼저 감사의 인사드리고요. 우리 이제 또 종종 열리는 이 이벤트에 친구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면서 우리가 다시 만나서 예배하는 그날까지 전도사님이 혼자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참여하고 만들어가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 되셨죠? 네, 그럼 이 시간 우리 드림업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댄스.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댄스. 춤춰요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댄스. 흔들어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댄스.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댄스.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댄스. 춤춰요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댄스. 흔들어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댄스, 조이댄스, 조이댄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One, two, let's go, go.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큰 소리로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것이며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여기에 장난감이 있네요. 네, 이 장난감 알고 계시죠? 네, 이 장난감은 복불복 장난감인데요. 어, 이렇게 함께 입을 딱 열어서 친구들과 함께 네, 탁. 자, 친구들, 그런데 전도사님은 이 장난감이 어디서 났을까요? 네, 맞아요. 전도사님이 예전에 우리 드림업 친구들과 함께 게임을 하려고 마트에서 구한 거예요. 자, 그러면 질문입니다. 전도사님은 이 장난감을 마트에서 그냥 가지고 왔을까요? 아니면 돈을 주고 사왔을까요? 네, 당연히 그냥 가지고 올 수 없는 거죠. 만약에 이걸 그냥 가지고 온다면 전도사님은 아, 그래서 이러한 장난감, 크던 작던 이것을 마트에서 가지고 오려면 가게에 돈을 주고 사야 돼요. 어려운 말로 지불이라고 하는데요. 누군가 이 장난감에 대한 값을 지불해야만 이 자신이 원하는 장난감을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성경에도 이와 비슷한 말을 하고 있어요. 아담과 하와가 먹지 말아야 할 선악과를 먹음을 시작으로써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되었고, 또 아담과 하와의 다음으로 태어나는 후손들, 아담의 자녀들로부터 해서 또 그의 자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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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살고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까지 다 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되었대요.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이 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은 응애응애 하는 아기들부터 할아버지, 할머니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이고 우리 죄인은 마귀의 자녀로서 영원히 그 지옥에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우리 죄인인 거예요. 어, 그런데 우리를 값을 주고 죄에 갇혀있는 우리를 값을 지불하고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데리고 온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굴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의 대가를 다 치러주심으로 우리를 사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죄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됐고, 이제 우리는 마귀가 아닌 지옥이 아닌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 천국에 갈 수 있는 특권을 얻게 된 거래요. 그래서 바울 선생님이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 아버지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여기서 아버지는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하나님께 뭐가 감사할까요? 우리 그 밑에 말씀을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해 아들의 피로 대신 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가 마트에서 작은 것 하나라도 집에 가지고 오려면 값을 치러야 되는 것처럼 영원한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었, 없었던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값을 대신 치러주셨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 십자가는 뭘까요? 네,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지금은 익숙해진 이 십자가, 어느 교회에다 가면 걸려있고 사람들이 액세서리로도 사용하는 이 십자가, 이 십자가가 뭘까요? 네, 이 십자가는 원래 예수님이 살던 그 당시에 죄인들을 죽이던 사형도구였어요. 자, 그런데 재판에서
피고 이천삼백육십삼 번 사형! 피고는 사형에 처한다. 뭐라고요? 십자가요? 안 돼요. 그것만은 좀 피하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사람들이 무서워서 덜덜덜덜덜 떨 정도로 엄청난 무서운 형벌이 바로 이 십자가였어요. 어, 그런데 죄도 없으신 이 예수님이 우리의 죄의 값을 치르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예요. 친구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자, 그럼 이제 빨간색 글씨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자, 이번에는 전도사님이 이 너희는을 빼고 우리 친구들이 여기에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읽는 거예요. 어, 예, 예를 들어 땡땡땡 요거 대신에 전도사님 이름은 김영범은 하나님의 것이니라, 이렇게 할, 하는 거예요. 네, 할 수 있죠? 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네. 자, 그런데 친구들, 세상은요, 우리를 가만두질 않아요. 너의 인생은, 너의 삶은 누구의 것이라고 이야기하냐면 자기 자신이 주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의 인생은 네 거니까 너는 너만 잘 살면 돼. 너는 너만 기쁘면 돼. 너 인생 네 거잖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친구들, 이렇게 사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게 특징이에요. 부모님이 게임 좀 그만하자, 티비 좀 그만 보자 말씀하시면 싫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거니까, 내 인생 내 거니까. 또 이 친구가 마음에 안 들면 마음에 안 들어, 내 마음에 안 들게 행동하면 어? 너 절교, 이제 너랑 친구 안 할 거야. 왜 그래요? 내 인생 내 건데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은데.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신다고요? 너는 하나님의 것이야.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으로 태어난 너를 내가 그냥 볼 수가 없어서 하나밖에 없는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형벌이라는 무시무시한 대가를 치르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데리고 온 너는 사랑하는 내 자녀들이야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마귀의 자녀가 아닌, 죽음의 자녀가 아닌 바로 하나님의 자녀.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 생명을 얻은 너무나도 귀한 사람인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누구에게나 해당하는 이야기인데요. 여러분이 공부를 조금 못할 수도 있고요. 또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조금 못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나는 외롭고 친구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또 우리 가정은, 내가 사는 환경은 내가 너무나도 싫어할 만큼 가정 환경이 좋지도 않고 가난하고 화목하지도 않아요. 나는 맨날 아프고 건강하지도 못한 내 삶이 너무나도 못마땅하고 싫어요. 또 어떤 친구들은 이런 고민도 없어요. 아무 생각 없이 살고 있어요. 내가 좀 가졌기 때문에, 내 머리가 조금 좋기 때문에 내 인생이 좀 괜찮다고 생각하면서 교만하게 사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친구들은 또 그런 것이 더 고민이고 아픔인 거예요. 그런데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이 더 큰 고통과 고난, 그리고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보낼 수밖에 없는 너무나도 큰 아픔과 상처로 겨우겨우 생명의 자리로 인도해낸 여러분은 그런 귀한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신분을 죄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꿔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위해 희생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믿고 이제 내 인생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드림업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말씀을 마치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이렇게 좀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의 두 손을 입술에 한번 대볼까요? 네, 여러분, 이 입이 누구 거예요? 네, 전도사님 따라해 볼게요. 이 입은 하나님의 것이니라. 네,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손을 눈에다 한번 갖다 대보세요. 우리 다 가리면은 앞이 안 보이니까 한쪽만 가릴까요? 예. 자, 이 눈 누구 거예요? 네, 전도사님 따라해 볼게요. 이 눈은 하나님의 것이니라. 네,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들을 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머리 위에 두 손을 한번 얹어볼까요? 전도사님 따라서 이 생각은 하나님의 것이니라. 마지막으로 몸에 손을 얹고 이 몸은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한 번 더. 아멘. 네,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것인 것을 믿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드림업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전도사님이 대표로 기도하지 않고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기도할 거예요. 네, 옆에 적혀진 기도문 어, 전도사님과 함께 읽을 텐데요. 네, 우리 두 손은 가슴에 모으고 우리 티비 화면을 보면서 우리 기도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위해 너무나도 크신 대가를 치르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값으로 예수님의 것이 되었고 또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것이니 나 또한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제 내 모든 삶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과 생각이 넘쳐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오늘의 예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들께서는 오늘부터 교회에서 모여서 우리 함께 예배를 시작한다고 하네요. 네, 그런데 우리 아직 친구들은 아직은 더 큰 보호가 필요해야 될 것 같아서 당분간 드림업은 온라인 예배를 계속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조금 섭섭하더라도 또 우리 친구들의 안전을 위한 결정이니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며 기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한 주간도 잘 지내시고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